F와 G의 함수 두 개가 주어졌고요. 합성함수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자, 일단 합성함수라는 음, 이 표현은 결국 F라는 함수 X에 누가 들어가? 지엑스라는 함수가 대입되는 형상이죠. 그러면 에프엑스를 먼저 보면 로그 이가 있고요. 사분의 일 x가 있죠. 자, 그런데 요 x 대신에 요 x 대신에 누가 들어간다? 지엑스가 들어가더라. 그래서 합성함수 음, y는 어떻게 돼요? 합성함수 얘는 로그 이, 밑을 이로 하는 로그에서 사분의 일하고 지엑스가 들어오니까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팔십입니다. 그럼 우선 뭐가 보여야 하냐? 밑이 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일보다 크니까 쟤는 증가함수일 거야. 그 얘기는 요 진수 파트, 요 부분이 최대가 되면 이 합성함수도 최대가 되고 진수 부분이 최소가 되면 음, 함수도 함수값도 최소가 될 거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전체의 최소값을 알고 싶으면 진수 파트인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팔십이라는 요 이 차식의 최소값을 찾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최소값을 찾기 위해서 함수화 시켜서 얘를 에이치엑스라고 했을 때, 자, 에이치엑스라는 함수는 사분의 일 하고요. 어, 여기가 팔 엑스니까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일 거고 십육에다가 육십사를 더해야 팔십이므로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에이치엑스라는 함수는 이차항 계수가 아래, 어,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이고요. 어, 요 꼭지점의 위치가 뭐가 되는 거야? 아, 사, 육십, 아, 사, 육십사가 아니고 이거 분배가 돼야죠. 그럼 어떻게 돼? 사분의 일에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십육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십육인 거죠. 그러면 이제 마무리. 음, 결국은 합성함수의 최소값은 어떻게 된다? 로그 이를 밑으로 하는 로그의 이 진수 파트의 최소가 십육이었으므로 결국 십육은 이의 네 제곱이죠. 그리고 앞으로 나가니까 결국 사라는 값을 얻게 됩니다. 어, 따라서 정답은 합성함수의 최소값은 사입니다.